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학급 사십 명을 대상으로 한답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 집합의 개수가 사십이라는 거네요. 대상으로 포털 사이트 이메일을 조사했더니 A 포털 이십오 명. 자, A 집합의 원소의 개수 스물다섯. 자, B 포털 이십 명. 자, B 포털 이십 명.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에서 알아두셔야 될 거 포인트 여기에요. A 포털과 제외한 다른 곳의 이메일. 자, 제외했죠. 자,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네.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구할 수 있어요? 합집합의 개수를 구할 수 있어요. 자, 합집합의 개수는 서른다섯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는 뭐예요? A 포털 이메일만 사용하는 거네요. 그러면 얘는 뭐 물어보는 겁니까? A 차집합 B를 물어보는 것이고, 자, 이것을 물어본다는 A 차집합 B의 개수를 물어본다는 건 무엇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교집합의 개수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래서 교집합의 개수를 차근차근 구해 보시면 삼십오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이십오 플러스 이십 빼기 A 교집합 B를 한 거였으니까, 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얼마가 되겠어요? 네, 열 명이 되겠죠. 그러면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 어떤 식으로 구했었습니까? 예, A에서 지금 얘는 어떻게 썼냐면 A에서 빼줬어요. 이십오 마이너스 십. 그래서 답은 얼마? 십오가 되겠다라는 거. 자, 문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어, 요 내용을 가지고 요 내용이 합집합의 여집합의 개수를 물어본다라는 것을 가지고 그 합집합의 개수를 구하고 교집합의 개수를 구한 다음에 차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이 되겠어요. 자, 앞에서도 계속 이런 비슷한 것들을 했는데 일단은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지금 요 내용들을 이렇게 기호로, 집합기호로 표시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파, 어, 있는지 없는지 표시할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잘 연습을 많이 하셔서 어, 이러한 문제를 푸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거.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